네, 반갑습니다. 로또배기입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네. 이번에 로또 추첨이, 예, 그죠? 1, 2, 4, 2주 연속 쉬더니 다음때가 세수가 나왔어요. 그리고 16번하고 32번이 2월이 됐고요. 가운데 20번, 0번대가 끼면서 그렇게 로또 1등 번호가 나왔습니다. 예. 로또배기는 고액 당첨되지 못했습니다. 네, 5등 당첨됐고요. 멤버십 회원분들도 조합받는 분들도 좋은 성적 못 냈습니다. 네, 미안하게 생각하고요. 잠깐 복귀하면서 복귀 잠깐 하고 또 우리 스피또, 또 스피또에 그죠? 또 얼마나 당첨될지, 과연 1등이 있을지 2등이 있을지, 예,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BCD 그룹이었고요. 최종 ABCD 그룹이 제일 중요하죠. 예. 그래서 잠깐 복귀를 하게 되면, 예. 네, 요게 10복이죠. 예, 요렇게 나와줬고요. 10복에서는 요렇게 예상했던 수 중에 두 수가 붙었고요. 두 수가 맞았습니다. 맞았고, 나머지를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그죠? ABCD 그룹 해가지고요. B 그룹에 역시나 세수 3에서 4수 정도 출한다 그랬죠. A는 1에서 2수, C도 1에서 2수, D는 0에서 1수. 네, 골고루 ABCD에서 제수 빼고 이렇게 정확하게 평상시 기본 로또에 생각하는 그대로 맞게 출연을 했습니다. 많이 좀 아쉽죠. 그죠? 그래서 이번 주에 1201회차에는 정말 로또 1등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깜짝 놀라셨죠? <laughs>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연 1등 화이팅! 네. 자, 행운의 숫자. 오, <laughs> 2번 나왔어요. 그죠? 2번이 나왔습니다. 2번이 나왔고요. 2번. 여기 진짜 볼만한 게, 보자. 첫 번째 4, 1, 1이 나왔어요. 1하고 3 나왔습니다. 약하죠? 네, 꽝일 확률이 큽니다. 당첨됐습니다. 어?
이런 경우가 첫 번째부터 당첨이 됐어요. 감사합니다. 그죠? 감사합니다. 일단 기본 1,000원. <laughs> 기본 1,000원 일단 당첨됐습니다. 그죠? 최소 1,000원. 자, 7이고요. 5, 2, 6, 4. 네, 두 번째는 역시 꽝입니다. 세 번째 장입니다. 행운의 숫자 9 나왔네. 그죠? 9, 5, 1, 3, 6, 4, 8. 네, 두 번째도 역시나 꽝입니다. 꽝. 두 번째 역시 꽝이고요. 자, 네 번째 장. 네 번째 장이면 당첨 확률이 크죠. 당첨 확률이 거의 한 6, 70% 보시면 돼요. 아, 세 장 역시 세 번째 장. 네 번째 장이었는데 꽝입니다. 첫 번째 장 됐고 세 장 됐습니다. 그럼 요거는 또 당첨될 확률이 올라갑니다. 만약에 이게 꽝이라면 그 다음 장이 당첨인 거죠. 네. 기본적으로 12장 사면 거의 4장에 하나 있다 보시면 돼요. 당첨됐죠? 네, 당첨됐습니다. 그죠? 네, 역시나 네 번째 장 당첨됐습니다. 네, 요 구조는 말씀드릴 수 있죠. 로또배기가 그렇게 해야만 로또, 근데 스피또 여기 동행해서 손해가 안 납니다. 무조건 1등, 2등 안 나오면 무조건 손해 나는 거예요. 손해 나는 구조라 보시면 돼요. 예. 자, 8인데요. 7, 7 나와 뺐어요. 예. 거의 한 확률 그냥 뚝 떨어지죠. 예. 그죠? <laughs> 꽝. 그리고 12장 사는 이유는 보통 3장에서 4장 정도, 거의 기본 로또배기는 4장 정도 당첨이 되더라고요. 예. 그죠? 3분의 1 정도. 그죠? 3분의 1 정도로 보시면 돼요. 4, 2 나왔네요. 거의 꽝이라 보면 되는데, 예, 꽝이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요번에 장, 그죠? 요거 한번 기대해 봅니다. 자, 5억 가자. 5억, 5억, 5억. 오, 또 2네요. 행운숫자 2입니다. 자, 아이고, 나왔는데, 아까 요 때 나와줬었는데, 그죠? 또 나올 것인가? 이 패턴이 그럴까요, 과연? 아, 이거 9다. <laughs> 네. 역시나 똑같은 패턴이 없었습니다. 그럼 요번에는 9네요. 이거 당첨입니다. 그죠? 당첨 확률이 높다고 봐야 되는데요. 8, 6, 9 당첨됐습니다. 예. 자, 3장. 지금 3장 당첨됐어요. <laughs> 여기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진짜 기본 베이스라면 하나 더 나오는 거고, 운 좋으면 한 2장 당첨되는 거죠. 이제 다 왔어요. 8 나왔네요. 숫자가 일단 8입니다. 7 나왔고요. 네, 역시나 꽝입니다. 그죠? 자, 운 좋으면 이 두 장 중에 당첨이 있을 것이고, 진짜 최악이면은 3장이죠. <laughs> 1번인데요. 없던 번호였는데 9, 아, 꽝이네요. 여기도 1번이니까 9가 5억이었어요. 그죠? 예. 야, 이거 마지막 장입니다. 12번째 장. 12번째 장. 행운의 6이고요. 6 딱 좋은데. 6, 아, 5 나왔고요. 아, 이번에 6. 6 바뀌네요. 아까 그거하고 바뀌었어요. 그죠? 1번하고 6번하고 바뀌었습니다. 아, 그래서, 또 이게 반전이 있을 수 있어요. 5천짜리가 하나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제가 100회를 사고 싶었는데 갔더니 100회는 없고 101회가 있더라고요. 이거 보람복권방에서 산 거거든요. 보람복권방에서 샀습니다. 예, 울산 보람복권방에서 산 거고요. 명당에서 샀습니다. 과연 당첨금이 얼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5번은 1만원이고요. 8은 2천만원입니다. 아, 일단은 원래 이웃수가 5억이 나오는 거예요. 그죠? 자, 아까 뭐 9가 9억, 5억이었는데, 자, 5억, 5억 한번 가봅시다. 자, 5천원. 자, 5천원. 자, 7 나왔고요. 네, 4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자, 과연. <laughs> 아이고, 이 즉석복권은 이거 쪼을 때가 가장, 그죠? 쫄깃쫄깃하죠. 자, 이것도 2천만 원입니다. 자, 여러분. 자, 여러분. 레전드 영상 뜨나요? 진짜 이번에 진짜 레전드 영상 뜨나? 진짜? 5억, 5억, 5, 5억. 아, 1,000원. <laughs> 아, 쫄깃쫄깃 했는데, 네, 일단 9는 5억이 아니고 1,000원이었습니다. 자, 6번. 자, 이번에는 빠르게 한번 가볼까요? 5억? 아, 1,000원이네요. 아, 이러면, 아, 진짜 억울한데. <laughs> 2인데요, 2. 자, 주위에 까면 짜봅니다. 이게 5억이 아니면 5억일 수 있어요. 오, 좋아요. 자, 이거, 아, 1분에 5억 떴네요. 아, 5억은 물 건너갔고요. 2천만원 당첨될 수 있습니다. 8번. 아, 8번 2천만 나왔어요. 5천도 나갔습니다. 자, 이게 1만원만 아니면 좋습니다. 1만원. 그죠? 이게 만약에 1만원이 아니면, 그죠? 5억 하나 더 나오면 이거 1만원 확률 올라가죠? 아, 확률 없네요. 그죠? 1,000원. 아, 아쉽습니다. 그죠? 예, 아쉬워요. 2번 1,000원, 1,000원. 예, 12,000원에서 3,000원 됐습니다. 4분의 1 당첨이죠. 아, 진짜, 최악 그걸 가져왔네요. 최악의 용지를 가져왔습니다. 솔직히 이거 사기 싫었었는데 <laughs> 어쩔 수 없이 샀었는데, 예, 감을 믿었어야 되는데, 그죠? 예, 그래서 이번 주는 3,000원 당첨됐습니다. <laughs> 으아. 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오늘도 행복한 하루, 즐거운 하루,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로또배기는 다음 자료 가지고 우리 로또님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